우리 도리의 새끼 사랑은 누구도 못할 것 같습니다. 정말 새끼들을 잘 키우고 예쁘게 잘 관리하고 있습니다. 태어난 지 한 달 되었는데 아이들이 벌써 이빨이 나고 자기네들끼리 잘 장난하면서 행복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. 그러나 우리 도리의 건강을 위해서도 아이들의 행복을 위해서도 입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저도 떠나보내려고 하니 마음이 매우 아픕니다. 가서 행복하게 부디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 좋은 가정에 입양을 해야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엄마 젖을 맛있게 빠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. 얘들아, 부디 행복하게 잘 살으렴.